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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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지금 우리가 공부하다가 그 사주가 하나 발췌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분이 내보이는 거 좋아하고, 허세 좋아하고, 치장 좋아하고, 막 그 외제차 좋아하고, 막 이렇게 말하자면은 사치성에 아주 빠져 있는 사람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집안에서 문제가 심각한 거죠.
네.
그쵸?
네.
아, 그래서 도대체 이 사람이 왜 그럴까? 라는 게 주제란 말이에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자, 여자분인데, 예, 갑목의 술토 갑술년,
갑목의 술토 갑술년,
갑목의 술토 갑술년,
무토의 진토 무진월,
무토의 진토 무진월,
진토 무진월
을목의 축토 을축시 일,
을목의 축토 을축일,
입니다.
정화의 축토 정축시.
정화의 축토 정축시입니다.
자, 우리 좀 나이 순으로 한번 해보자고. 자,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이런 일을 초래를 하는 이유가 뭔지를, 자, 비승님이 먼저 한 가지만 해요. 한 가지. 아주 뭐 사소한 것도 괜찮아. 한 가지.
주변에 흙으로 둘러싸여 있는 나무인데요.
네.
이 흙이 바로 재물을 의미를 합니다.
아, 재성이네. 예.
네, 그래서 재물에 욕심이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 그걸 우리가 소위 무슨 살?
재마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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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물에 마귀가 낀 거죠?
네.
네.
이분은 학교 다닐 때부터 항마살이 껴가지고, 그치?
네.
네.
재물에 그 항마살이 껴가지고서 어떤 공부보다는 <laughs> 그런 치장 쪽이나 재물 쪽, 그쪽에 더 관심이 많았겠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쵸? 아. 근데 비승님이 너무 목소리가 <laughs> 좋아가지고 나랑 너무 차이가 나는데? 녹음할 때? 짜증나. 자, 다음은 이제 채번님이.
네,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지지에 다 화개 기운을 이렇게 놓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이 이게 잘 사용하면 되는데 잘 사용하지 못했을 때는 그게 역으로 나한테 치장하고 돋보이고 싶은 그런 좋지 않은 욕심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네.
하필이면 그게 또 재성으로 잡혀서 화개 기운이.
네, 네, 네.
네.
그치? 자, 또 호윤 선생님 있을까요?
뭐 거의 같은 맥락의 이야기긴 한데 이 화개가 이분한테는 재물이 여자란 말이죠.
네. 네.
나무가 여자가 재물에 대해서 아니 재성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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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재맛살이다.
그러니까 호인님 말씀은 일단은 그 재맛살과 항마살이 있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아, 그러면 이 사람 강약은 어떨까요?
네.
이분은 거의 최약까지도 보여집니다.
거의 신약 사주로 보여집니다.
지금, 네. 갑목이 있긴, 연간에 갑목이 있긴 하지만,
몸이
갑목이 있어서 신약.
최고님, 갑목이 없어야 최악이죠?
예, 예.
네, 예, 예.
최고로 약한 거죠?
네네.
갑목이 있으니까 비승님 말씀대로
아, 네.
신약?
갑목이 있으니까
신약사주인 거야.
네네.
그럼 신약사주는 내가 살면서 뭔가를 커버하려고 그러겠죠?
흙을 좀 네,
네.
네.
아, 네, 그러겠네요.
채워 보이려고.
네.
음,
그러니까 사치를 더할 수가 있겠죠?
예.
아, 네.
네, 이런 것도 보면
네,
예, 예.
좋겠어요.
네, 네.
자,
네네.
네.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시간의 정화가 있어요.
네.
네,
누가 보면 얼핏 그러는 거야. 목화토 삼상격이라고 어쩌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요거는 짝퉁이죠?
짝퉁입니다.
네.
네,
짝퉁 삼상격이야. 왜? 저쪽 갑목은 목극토를 하고 있고 흙이
네.
네,
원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싸우고 있는데 갑목하고 그래서 삼상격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설픈 격을 잡으니까 또 그런 사치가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음,
지금 시간에 정화가 식신격으로 나오고 있죠. 1위로.
네,
예.
그것이 내가 작은 불인데 내가 뭔가를 이제 좀 남한테 돋보이려는 그런
음.
음,
성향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라서,
아.
그쵸? 그 정화가.
네.
그래서 저 정화가 나한테 막 액세서리가 되고 스포트라이트가 되는 거거든.
음,
자, 그래서 이분은, 이 여자분은 그래서 사치가 있고, 그쵸?
음.
네,
네.
예, 또 돋보이려 하고
욕심. 네.
네,
음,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를 우리 수업하다가 지금 갑자기 발췌를 해서 유튜브를 한 거죠.
네.
네,
네.
구독자분들이나 수강생분들이 같이 보시면 좋겠어요. 그쵸?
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쵸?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네요.
네네.
네.
네네.
자, 우리
네,
네.
수업 진행할까요? 계속?
네.
네.
네.